자, 비상홍 사과 read culture 합시다.
그러더라고요. 그냥 주고 가길래 써요 이러고.
자, world's 세상에서 most 가장 exotic, exotic이라 이거 알았죠? 아, 무슨 뜻이냐면이 이국적인이란 뜻이야. 이국적인. 어. 이국적이라는 이색적이라는 거지. 그지? 이색, 이색적이라는 것은 좀 이상하다는 얘기죠. 그죠?
그럼
그래서 이상한이란 단어가요.
매겨야지.
보기 드문이란 rare라는 단어가 있고 또 희귀한이라는 odd라는 단어가 있고 독특한이라는 uniqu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제이의 문병훈이 되어버리는.
어, 뭐 strange라는 뭐 쉬운 단어도 있지만은 이 네 단어를 같이 외우면 참 편합니다. 그렇죠? 자, accommodation 숙박 시설을 얘기하는 거야. 음. 알고 있었습니까? 음. 저희들 예전에 배낭여행 할 때 호주 가면은 호텔 뭐 이렇게 안 나오고 accommodations라고 나와요. 예. 숙박시설이 호텔 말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지? 음. When you travel abroad 단어 잘 외우시고요. 스펠링 잘 외우세요. abroad 해외로란 단어야. 예. 이거 한번 전에 정리했던 것 같아요. 알았죠? 예. And need a place to spend a night 끊으시고, 자, 네가 해외로 여행하고 한 장소가 필요할 때 무슨 장소? 시간을 보낼, spend 시간을 보내다죠. A night 한 밤을 시간을 보낼 장소가 필요하다면 would you prefer라고 나가는 무슨 문이다? 의문문이 되겠죠. 그죠? 예. 뒤에 당연히 물음표가 찍힐 겁니다. 그죠? 찍혔습니다. Prefer 뭐뭇을 더 좋아하다, 어, 선호하다라죠. 어, comfortable 편안한 방을 선호하겠냐? 어디에 있는 busy 어떤 바쁜 도시 거리나 거리에 있는 그런 어, 장소를 선호하겠냐? 그런 편안한 방을 선호하겠냐? 일 번. 또는 a place 한 장소를 갖다 선호하겠냐? 어떤 장소? 자, 대신 나왔네. 얘는 주격인가 보네. 그지? 바로 동사가 나왔으니까. 얘 a bit 하면 약간입니다. 약간 uncomfortable 불편하지만 but unique 독특하고 특별한. 이 단어가 exotic이란 단어야. 맞지? 독특하고 독특한 그런 데를 표현하겠냐. 음, 선생님이라면 무조건 예, 여기 여기 가서 선생님 살 겁니다. Check out 명령문이네요. 그죠? 자, check out 확인해봐라. The following 다음의 숙박시설을. 어떤 숙박시설 이렇게 되겠죠? Will give you 너에게 뭘 줄 memorable. memorable이란 단어는 기억에 남는 이런 뜻이 됩니다. 그렇죠? 잊혀지지 않는 기억에 남는 경험을 너에게 줄 그러한 장소를 아, 숙박시설을 다음에 아, 확인해봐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 독특한 숙박시설 세 개에 대해서 얘기해요. 하나 몽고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스웨덴에 있는 거, 그 다음에 하나가 브라질에 있는 걸 겁니다.
자, in the desert라 했죠. S가 한 번 들어갑니다. 두 번 들어가면 desert가 됩니다. 자, 호스타이 게르라고 하네요. 자, 몽골리아, 몽골하죠 우리나. 그지? 자, when you visit Mongolia, 몽골을 갖다 방문할 때 끊으시고, 게르라는 것은 어, 장소인데 worth ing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뭐 할 가치가 있는. 다시 뭐라고? 뭐뭐 worth ing는 되게 중요해요. 이게 가끔가다 시험 문제 여기 worthy 뜨면 안 된다가 나오거든요. 알았지? 자, 뭐뭐 할 가치가 있는. 아, 그 안에서 이거 아 in까지 같이 외우세요. 알았어요? 선생님 별표 세 개 주겠습니다. 네. 자, 안에서 잘 그런 장소이다. 어. 됐습니까? 자, 아, 안에서 잘 가치가 있는 장소이다라고 하면 되겠다. 게르라는 것은 숙박시설이네요. It is portable round house. 끊으시고 used 피피네요. 꾸며줘야 되죠. 이게 동사 아닙니다. 사용되어지는 이렇게 가고요. By people of Mongolia. Who가 몽골을 꾸며주는 게 아니라 people을 꾸며주겠죠. Had to move from place to place in search of food. In search of, in search of는 숙어입니다. 뭐뭇을 찾아서라는 전치사가 되겠지. 자, water, food and grass for the animals라네요. <clears throat> 이 portable이라는 단어가 어, 휴대, 휴대용의라는 뜻이야. 알았지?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이런 의미가 됩니다. <clears throat> 예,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둥근 집, 그러니까 이동할 수 있는 이렇게 하자. 알았지? 이동식의라고 나온 것 같아요. 오른쪽 잠깐만 볼게요, 선생님도. 뭐라고 나왔을까요? <clears throat> 이동식이라고 나오네요. 그죠? 이동식의. 자, 둥근 집인데 사용되어지는, 자, 피피를 했죠. ing 쓰면 안 된다고 시험 문제 나오고요. 보통 여기에 관계대명사 주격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돼 있다. 자, 몽골에 있는 사람들에 의해 어떤 사람 had to move 움직여야 돼. From place to place. 어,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그러니까 이곳저곳이라 해석이 될 겁니다. From place to place. 이곳저곳. 자, 뭘 찾아서? 물과 음식과 풀을 찾아서. 누구를 위한? 그들의 동물을 위한. 그치? 얘네 보통 유목민 생활을 하잖아. 그치? 어. 그래서 한 곳에 머물지 않고 계속 왔다 갔다 막 돌아다니는 거 있잖아. 내가 볼 땐 그, 네 많이 봤을 것 같아. 몽고 무슨 축제 이런 거 하면 막 동그란 텐트 있잖아요. 그죠? 예. <clears throat> Khustai 게르라는 것은 located. 자, 이거 동사 아닙니다. 컴마 찍혀졌죠? 자, 이게 being이 생략됐다 할 수도 있고요. 글쎄, 선생님 모르겠습니다. 니네 학교 선생님 어떻게 필기했을지 필기한 거 좀 확인 좀 해보세요. 여기 which is가 생략됐다 학교 선생님 그냥. 원래 locate란 단어는 위치를 찾다. 알았죠? 위치시키다 뭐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얘가 위치시킨 게 아니라 위치가 되어진이라고 해야 되겠지. 그지? 위치가 어디에 돼 있어? Hustai National Park, 여기 국립공원이 되겠다. 여기 국립공원 위치가 되어진 이 게르 숙박시설이 얘가 is가 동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숙어 또 외워야 되죠. 중요한 숙어입니다. Be equipped with 하면은 어, 뭐뭇을 어, 장비를 갖추다. 그렇죠? 뭐뭇을 갖추다.
뭐를 가지고 있다는 의미가 됐죠. 현대 샤워 시설도 가지고 있고 restroom도 가지고 있고, 그지? 그다음 레스토랑도 가지고 있죠. Restroom은 여기서는 화장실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 For comfort, 편안함이죠. Comfort. 자, 편안함을 위해서 음, 이런 것도 뭐 한다? 갖춰져 있다 하면 되겠다. It provides visitors with rare, 그치? Rare. 선생님 아까 이 단어 활용한 거 잘 그랬죠. Rare라는 단어. 드문, 희귀한, 독특한 그런 얘기였습니다. To explore the natural beauty of the park라고 해요. 자, it provide A with B가 숙어예요. A에게 어, 뭐를 어, B를 제공하다. 어, 그렇지? 어. 만약에 이게 이거 가끔가다 가끔가다 나 with 자리에 for를 쓰려면은 앞뒤가 바뀌어야 됩니다. B, A, for B가 A가 됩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with 쓸래 for 쓸래 그러면 이 자리에서는 당연히 with를 써야 됩니다. 자, 그것은 게르라는 자, 숙박시설은 방문객들에게 아주 드문 기회, 아주 희귀한 기회를 준다. 무슨 기회? 탐험할 뭐를? 자연의 아름다움을 그 공원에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다음 보겠습니다. 스웨덴으로 갑시다. 윙. In the frozen world, frozen. 에, 언, 언이죠? Freeze의 피피입니다. 언 세상. 아이스 호텔이래요. 자, 얼음으로 호텔 만들고 상술쩌네요. 자, 보자. Ever dreamed of sleeping in an ice house라 하네요. 의문인데 이게 이 앞에는 have you라는 표현이 생략돼 있어. 아, 당연히 다 알 거라고 하기 때문에 뭐뭐 한 적 있냐라고 할 때 그냥 have you 보통 많이 생략합니다. <clears throat> 선생님도 외국인들하고 맨 처음에 대화할 때 이거 생략 많이 하더라고, 애들이. 그러니까 have you ever been 뭐 이렇게 너 어디 가본 적 있어? Have you ever been there? 거기에 가본 적 있을 때 다 빼고 ever been there? Ever도 빼더라고. 그냥 been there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자, 자, 너 꿈꿔본 적이 있냐? 어, 뭐에 대해서? 얼음 집에서 잠자는 것을. 그치? 음, 그 얼음 공주 이름이 뭐죠? Let it go. 이름 까먹었다. 어, 어 이름 까먹었습니다. Try ice hotel 명령문이죠. 뭐뭐 해라. 자, 얼음 호텔 한번 시도해봐라. 어디에 있는? Northern 하면 북쪽의라는 형용사입니다. 북쪽에 스웨덴에 있는 노 스웨덴 가뜩이나 추울 때 또 북쪽까지 가야 되네. 한번 소스 아이스 호텔을 시도해보라라네. It is a place made of ice where you can spend a night surrounded by walls of ice from near uh, nearby uh, Torne River라고 하네요. 자, it이 가리키는 건 당연히 아이스 호텔은 장소인데 어떤 장소냐? 자, made of 별표. 자, 여기 또 마찬가지 관계대명사 주격 플러스 비동사 생략돼 있습니다. 자, 어떤 장소 이렇게 가야 돼요. 자, made of 뭐로 만들어지. 이거 그냥 요 자리 외우세요. 여기 from 쓰면 안 된다고 외우세요. 예, 요즘엔 시험 문제 내면 안 되는데 혹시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 이런 거 또 강조하는 선생님 있어서 그냥 외우세요. 자, 얼음으로 만들어지냐, 알았지? 근데 where가 나왔으니까 이것도 중요하겠죠. 관계부사니까. 당연히 뭘 꾸며주면 됩니까? 장소를 꾸며주면 되겠네요. 그죠? 자, 어떤 장소요? You can spend <clears throat> 한 a night, 한밤을 갖다가 보낼 수 있는. 근데 어떤 상태로 이렇게 끊으시고 <clears throat> 둘러싸여진이란 또 피피야. 맞지? 둘러싸여진 상태로라고 해석하면 돼. By가 나왔으니까 PP 쓸 줄 알겠지? 됐습니까? 얼음벽으로. 그래서 어디로부터? Nearby 가까이에 있는 톤이라는 river 강으로부터. 됐습니까? 이 정도 하면 해석이 되겠죠. 자, 중요한 문장이었습니다. 문법적으로 made of, where, surrounded 다 별표 줬습니다, 선생님이. 자, it is open. 그것은 오픈한다. 아, 열려있다 이런 얘기죠. Only for six months. 단지 육 개월만 연대요. 언제에서? 십일월에서 몇 월? 사월까지. 그치? 왜? 그런 이유가 있겠지. 그럼 뭐가 있어? Obvious. 좀 시끄러워서 미안하다. 분명한 이유가 있다 이 얘기야. 왜? 음, 얼음은 추울 때만 가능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십일월에서 사월까지래요. 내용일치 쪽으로 잘 봐야 됩니다. 자, 어, one great thing, 하나의 어, 훌륭한 것은 that 이하다. Rooms are newly, 새롭게 디자인되어져 있다. 수동태네요. And built. 자, 둘 다 피피로 받아야 됩니다. 알았죠? 디자인되어져 있고 지어져 있다. Every year. 아, 지어져 있다. 지어진다라고 해석하면 되겠다. Every year, 매년 이라고 해석되죠. 자, 뭐로부터? 그 새로운 얼음으로부터 그 강에, 그죠? 강에 어는 그 얼음으로부터 바로바로 매년 새롭게 만드나 봐. 그제 여름에 녹으니까 어쩔 수 없겠죠. 그리고 컴마 which가 나오네요. 앞문장 전체 내용을 받는 거고요. 컴마가 붙었으니까 당연히 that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건 and it으로 바꿀 수가 있지. 그리고 그것은 제공한다. A with B 또 나왔습니다. 자, 게스트 손님들에게 독특하고 unforgettable 해석 시작. 잊을 수 없는 이 되겠지. 그지? 위에 있는 내용이랑 다, 비슷한 단어가 뭐 있었습니까? memorable이라는 단어가 있네요. 자, 그런 기억을 갖다가 제공한다. Unique란 단어 썼죠. 위에 선생님이 뭐라 했어? Rare라는 단어 썼죠. 그리고 저 위에 exotic 썼었죠. 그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맨 처음에 얘기했던 rare, odd, unique, exotic까지 한 번에 외우면 참 나중에 계속해서 도움이 된다. 알겠습니까? 제발 좀 공부 좀 하세요. 네.
진짜 마지막이네요. 자, 브라질. 엊그저께 우리나라에 브라질 안 좋은 추억이 있었죠. 네, 오 대 일로 개발렸습니다. 자, in the jungle이네요. 자, Ariaú Towers라고 하네요. 그죠? Ariaú Towers. 자, if spending a night 동명사가 주어입니다. 만약에 한 밤을 보내는 것이 in a tree house 나무 집에서 is on your wish list. Wish list, 그렇죠? Wish list는 뭐야? 소망 목록, 너의 바람 그런 목록에 있다면 끊으시고 이게 항상 이런 패턴이죠. 만약에 뭐뭐 한다면, 그지? 그 다음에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무슨 문? 명령문. 그치? 만약에 뭐뭐 한다면 뭐뭐 해라. 요 자리에, 요 자리 문법적으로 모양을 자주 물어봅니다. 이 자리에 괜히 오버해서 ing 이런 거 쓰면 안 된다. 아, 이게 요즘 대세인 수능 문제야. 왜? 주절의 주어 동사를 구분할 줄 알 모르냐. 이게 명령문인가 아니야 모르냐를 물어보거든. 그지? 그 다음에 명령문 다음에 니네 and 다음에 뭐라 해석하지? 뭐뭐 해라 그러면, 다시 뭐라고? 뭐뭐 해라 그러면이라 해석하죠. 요 자리에 or를 쓰면은 그렇지 않으면이라 해석하죠. 그래서 or 쓰면 안 됩니다. 자, visit Ariaú Towers를 한번 방문해봐. 그러면 your dream, 너의 꿈이 어, will come true, 실현될 것이다. come true, 실현되다. 음, 괜히 또 이런 거 알려줄까봐 겁나나. be realized라는 표현도 있는데 아, 이런 걸 꼭 해야 되나? 저도 좀 의문 듭니다만. 네. Set high above the Ariaú Creek, Creek, Creek deep in the Amazon이라고 하네요. 자, 이게 이게 좀 어려워. 이거 명령문이 아니야. 동사로 시작하는 명령문이 아니라 얘 피피예요, 피피. 그 피피로 나가되 컴마 보이죠? 그 주어 동사 나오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라는 얘기냐면은 선생님이 하고 싶은 얘기 뭐냐? 분사구문이야, 분사구문. 그치? 뭐뭐 해서 그것이 set 되어져서 됐어요? 위, 그러니까 set high니까 높이 설정이 되어져서 높이 지어져서 이런 의미가 된 거야. 피피다. 어, 선생님 얘기했지만 여기에는 뭐가 생략돼 있는 거다? being이란 동사 ing로 시작하는 게 분사구문이잖아. 왜? 근데 being이 생략됐기 때문이야. 알았니? 음, 요 분사구문은 매우 중요하다 지금. 아. 자, above Ari, Ariaú Creek. Creek은 원래 뭐 어, 냇가, 여기서 뭐 계곡이라고 나오네요. 아리아우라는 계곡이 있는데 거기 위에 높게 위치가 되어졌다는 얘기, 아마존에. 됐습니까? 그것이 provide A with B 계속해서 게스트 손님들에게 direct 직접적인 광경이라 하자, view 모습을 갖다가 제공한다. 뭐에? Of the Amazon에 아마존 수- 어, 우림이라 하죠. 아마존 우림에 뭐로부터? 여섯 개의 타워들로부터. 됐지? 탑들로부터. 그 다음에 또 어떤 탑들이냐라고 나오는 갑자기 또 피피가 나왔어. 이것도 별표죠. which are가 생략돼 있네.
링크 뭐하다 연결하다가 아니라 이제 수동 피피니까 시작. 연결되어지는. 됐어요? 자, 뭐에 의해서 miles of wooden paths. Miles of는 수십 마일에 뭐, 뭐, 뭐 수마일에 이런 얘기인데 뭐 매우 긴 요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 거리를 나타내는 표현이니까 지금. 음, 오른쪽 맞춰서 해줄게요, 선생님. 엄청나게 긴이라고 나옵니다, 해설에. 엄청나게 긴 나무로 된 길이죠. 자, 길로 의해 연결되어진, 됐어요? 에, 그런 터월에 어디 위에? 숲 위에 타워로부터 열대우림의 그러한 직접적인 광경을 갖다 제공한다. 됐습니까? 됐어요? 자, 마지막 여기가 제일 어려웠네요, 또. 자, 게스트들은 손님들이 can enjoy 즐길 수 있다. Some peace 어떤 평화와 아, quiet 뭐를 고요함을, 이게 명사로 쓰였어요. 고요함을 어디에? In the swimming pool 수영장에서. 근데 또 어떤 수영장이야? Built 지어진. 자, 계속해서 명사 나오고 피피 나오는 거, 관계대명사 주격 플러스 비동사 생략된다는 거, ing 쓰면 안 되는 것까지 꼭 요번 요번 어, 과에서 되게 중요하네요. 자, tree tops 그러니까 나무 꼭대기에 지어진 그러한 swimming pool에서 평화로움과 뭐를 갖다 고요함을 즐길 수가 있고 일 번. Or 두 번째 participate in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지. 예, take part in하고 똑같죠. 자, 어디에 참여할 수 있다? Tours such as 뭐와 같은 as 자 like하고 똑같죠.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합니다. 정글 걷기나 boat fishing이나 배에서 낚시하는 거겠죠. 방문 어디로의 전통 그런 집들로의 방문 이런 거 다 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난 개인적으로
수고했습니다. 인증샷 좀 부탁 좀 드립니다.